안녕하세요, 윤민 오빠입니다. 아, 오늘은 제 구독자분이 어, 급하게 오시느라 머리도 안 감고 오셨네요. 이빨하고 세수만 하고 오셨답니다. 여자분입니다. 여자분 어, 바리깡으로 포마드 컷, 짧은 포마드 컷 하겠습니다. 자, 우선 일, 바리깡 일 밀리미터로 라인을 잘라버리겠습니다. 삼각형 보이시죠? 요 삼각형, 요 라인, 요거 신경 쓰시고요. 그리고 U자로, U자로 라이드, 라인을 그리겠습니다. 가이드 라인, 자, 만듭니다. U자입니다. 아, 미리수는 일 밀리미터고요. 일 밀리미터로 툭툭툭 두피 속이 다 보이도록 툭툭툭 잘라버리겠습니다. 겁나 시원하게 잘라버립니다. 이분 여자분입니다. 자, 삼각형 보이시죠? 핀셋 꼽으시고 일 밀리미터로 잘라버립니다. 걱정하지 마시고 어차피 다 마무리합니다. 이거. 자, U자로 뚝뚝뚝 시원하게 두피가 다 보이도록 잘라버리겠습니다. 깨끗하게 일 밀리미터로, 일 밀리미터로 밀어버리겠습니다. 자, 밉니다. 제 속이 시원하네요. 쭉쭉쭉쭉 쭉쭉쭉쭉. 머리카락 하나 한 톨 보이지 말아라. 쭉쭉쭉 밀어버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사 밀리미터, 사 밀리미터 꼽으셔서 맨 위에까지 다 밀어버립니다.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사 밀리미터입니다. 쭉쭉 다 밀어버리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큰 빗 가지고 옆선 라인과 뒷선 라인을 연결하겠습니다. 한번 semi two block 아시죠? 그런 느낌으로 연결합니다. 뒤에는 어차피 짧은 상고가 되니까 semi two block으로 자른다 생각하시고 밀, 밀면 됩니다. 그리고 작은 삼각형을 만듭니다. 토끼 바리깡 가지고 작은 삼각형을 만들어서 라인을 어 제가 사 밀리미터로 밀은 거와 일 밀리미터 밀은 거 그 사이에 라인을 연결을 해 주겠습니다.
자, 연결하고 있습니다. 자, 헤어라인 지금 자르고 있고요. 헤어라인 깔끔하게 정리하고요. 자, 옆에 있는 선까지 다 깔끔하게 깔끔하게 밀어버리겠습니다. 제 구독자분의 열렬한 성원에 힘입어 이 부 이 탄 마련했고요. 아, 바리깡 커트 이 탄, 포마드 컷 이 탄입니다. 자, 여기는 스크래치. 이분이 스크래치를 넣어달라고 하시네요. 자, 멋있게 스크래치를 제가 넣겠습니다. 이 스크래치는 너무 크게 넣으시면 안 되시고요. 너무 또 얇아도 안 되시고 적당한 만큼 스크래치 넣겠습니다. 스크래치를 넣으셔야 가르마를 딱 탔을 때 포마드로 기름 쫙 발라서 하실 때 정말 멋지게 나옵니다. 자, 스크래치 넣고 있습니다. 깨끗하게 얼굴에 묻은 머리카락도 털어주시고요. 자, 다시 사 밀리미터 준비해서 오른쪽 옆선 밀어버리겠습니다. 망설이지 마시고 겁먹지 마시고 밀어버립니다. 그리고 옆선 라인, 어, semi two block 하듯이 연결합니다. 각도는 백이십 도. 그리고 나서 작은 빗으로 옆에 삼각형 다시 또 만듭니다. 오른쪽에 삼각형, 그리고 라인 연결합니다. 사 밀리미터하고 일 밀리미터 그 중간에 라인 선 그려져 있죠? 요거 연결하겠습니다. 정말 간단합니다. 바로 연결이 되네요. 연결하고 있습니다. 쭉쭉 빵빵. 자, 헤어라인 연결하고요. 지저분한 것들 싹 정리해 줍니다. 뭐 남자 여자 가릴 거 없이 깔끔하게 정리를 하겠습니다.
자, U자로 저희가 two block 할 때 U자 만들었죠? 그 밑에 그 일 밀리미터로 바짝 미는 거 U자잖아요. 그 위에 또 U자로 라인을 그려서 자릅니다. 그리고 백이십 도로 다시 맞춰서 올립니다. 그 위에 선, 밑에 선 맞춰 쭉쭉쭉쭉 올리면 돼요. 뭐, 뭐 걱정이 있습니까? 아, 빗이 다 막고 있는데. 바리깡은 그냥 그 맨 날 아래쪽으로만 사용하는 거라 절대 파먹을 일이 없어요. 쭉쭉쭉 밉니다. 다시 토끼 바리깡을 준비하시고요. 작은 빗 라인과 라인 사이 고기 연결해 주겠습니다. 그래야 얼룩이 안 지죠. 얼룩이 지면 안 되거든요. 얼룩 없이 명암 처리라고 그러죠. 명암, 명암이 흐리고 어둡고 이러면 안 되거든요. 자, 이젠 다시 한번 정확하게 또 한번 확인하는 의미로 밀어버리겠습니다. 연결선 연결하시고요. 라인과 라인 사이 그 라인만 해결해 주시면 되세요. 오른쪽도 마찬가지로 다시 한번 체크하고 라인과 라인 연결, 연결, 또 연결. 빨리빨리 돌렸습니다. 짧은 머리가 어려워요. 하지만 사 밀리미터로 쭉쭉, 일 밀리미터로 쭉쭉 밀면 아무 걱정 없습니다. 절대 파먹을 일 없고요. 파먹으면 조금 더 얇은 거로 더 밀어버리면 됩니다. 헤어 라인 자르고 있고요. 라인은 항상 깔끔하게, 아시죠? 깔끔. 음, 면도한 것처럼, 면도는 안 하지만. 자, 다 잘랐고요. 위에 머리 일자로 쭉 내려서 라인 뚜껑 머리 잘라버리겠습니다. 그대로 자, 자릅니다. 일자로. 정말 간단합니다. 일자로 뚝뚝뚝뚝 뚝뚝뚝뚝뚝 잘라내겠습니다. 자, 위에는 구십 도로 들어서 이 센티미터나 일 점 오 센티미터, 뭐 많이 잘라달라 그러면 뭐 삼 센티미터도 잘라도 됩니다. 자, 구십 도로 전부 다 구십 도, 구십 도, 구십 도. 모발이 난 부분에서부터 구십 도로 자릅니다. 그 다음엔 틴닝 가위로 어려운 뭐 슬라이스 컷 이런 거 하지 마시고 틴닝 가위 쭉쭉 쳐냅니다. 쭉쭉쭉 좋죠? 쉽게 쉽게. 아, 이건 제가 한번 펌 한번 잡아봤습니다. 어려우시면 하지 마세요. 틴닝 가위로 가볍게 한번 쭉쭉 자꾸 그냥 빼시면 됩니다. 틴닝 가위 쓰는 거 정말 편하죠. 자, 드라이로 바짝 말립니다. 그리고 키포인트입니다. 키포인트. 삐져나오는 부분, 뻗치는 머리 위에서 찍어버립니다. 화살표 보이시죠? 찍습니다. 찍어. 자, 찍어버립니다. 정말 간단합니다. 요거 찍어버리면 돼요. 위에서 딱 보시고 머리 밑에 보시면은 삐져나오는 거 딱 보입니다. 그러면 찍어 누르세요. 절대 안 파먹습니다. 두 손 꽉 잡고 하셔도 되시고. 자, 한번 체크 한번 하시고요. 자, 이렇게 툭툭툭 툭툭툭 이렇게 한번 더 해주시고. 자, 완성했습니다. 여자 바리깡 컷, 포마드 컷 여자분입니다. 아, 세련되셨네요. 오, 도시적인 감각이 팍팍팍 흐릅니다. 완성한 모습입니다. 감사합니다. 윤민 오빠예요. 구독 부탁해요. 꾹꾹 눌러주세요. 우리 구독자분님 수줍어하지 마시고 마음에 들어서 좋답니다. 감사합니다.